네, 안녕하세요. 이번엔 일본판에 나미또 로라노 프로포즈 다이작센이라는 모험을 해볼게요. 나미와 로라의 프로포즈 대작전입니다. 네. 복각 스페셜이고요. 음, 이 모험은 참격하고 박식 캐릭터만 데리고 갈 수가 있어요. 일단은 저는 어, 뽑기 캐릭터가 없는 참격으로 갈 건데, 여기서는 나미와 로라 그리고 상디, 압살롬 캐릭터를 얻을 수가 있죠. 그리고 얘도 얻을 수가 있긴 한데, 네, 캐릭터 보기 전에 필살책 먼저 보겠습니다. 나미 썬더볼트하고 초진화 필살책을 얻을 수가 있죠. 네, 초진화 캐릭터도 썬더볼트하고 그 필살책을 공유해요. 그리고 얘 화이트베이, 신규 나미 이런 필살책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네, 구할 수 있는 캐릭터 몇 가지만 소개를 해볼게요. 일단 나미. 나미는 육 점 오 점 평가를 받았고요. 심속성 타격 박식입니다. 한 명에게 심속성 공격을 하고 삼 턴간 방어력이 다운된 적에게 주는 데미지가 일 점 삼 배로 늘어납니다. 네. 요거는 다른 공격력 강화하고 중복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다음에는 로라죠. 칠 점 오 점을 받았고요. 적 전체의 방어력을 격감하고 일 턴 동안 슬롯 영향을 확대합니다. 적의 방어력을 격감하는 참격 캐릭터예요. 힘속성 참격 캐릭터. 네. 그 다음에는 리스키 형제고요. 리스키 형제. 음, 평점은 오 점 오 점을 받았어요. 네. 기속성 참격이고요. 자신의 슬롯을 기로 변환하고 슬롯을 일 회 자유롭게 이동한다. 네. 얼마 전에 봤던 그 버기, 뭐죠? 견습해적 버기 하고 필살기가 비슷해요. 걔는 버기는 지속성이고 얘는 기속성이라는 차이밖에 없습니다. 필살턴은 육 턴까지 줄어드네요. 네. 네, 이 정도만 볼게요. 압살롬하고 상디는 다른 이벤트에서 나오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이 정도만 하고, 네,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익스퍼트 난이도 친구는 도플라밍고로 갈게요. 네. 그 다음에 미호크 참격입니다. 지속성 참격 캐릭터, 공격력 강화, 그 다음에 네, 모몬가 이렇게 데려갈게요. 혹시 그 미스터 쓰리, 지속성 미스터 쓰리 지연해주는 지속성 미-, 미스터 쓰리가 있으면 걔로 대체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안정적으로 이렇게 일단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보스층에 가면은 그 패턴이 네 가지가 있어요. 이번, 이번 모험은 네 가지 패턴이 있어서 패턴 설명도 이번에 간단하게 넣어보겠습니다. 자, 일 층부터 턴을 벌면서 진행을 할게요. 네. 뒤에 있는 애들이 다 일 턴이죠. 그래서 일 턴짜리 다 잡고, 네, 맞지 않으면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매뉴얼 타겟팅이 잘 됐네요, 이번엔. 그래서 한 대도 안 맞고 잡았는데 맞더라도 뭐 크게 영향은 없습니다. 체력이 워낙 안정적이라서. 네. 이 층에서도 마찬가지로 맞지 않고, 거북이를 나중에 잡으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스킬작을 조금 해놓는 게 안정적이죠. 스킬 턴을 많이 벌려면 좀 맞아야 되기 때문에 참격팟은 회복이 거의 안 돼서 네, 스킬작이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거북이로 턴을 벌고요. 그러니까 리스키 형제는 랜덤하게 등장하는 캐릭터입니다. 만약에 리스키, 형, 리스키 형제가 등장하지 않으면 그 따로 만들어 놓은 화면으로 그 패턴만 소개를 해드릴게요. 거북이나 소라는 공격력이 약하기 때문에 맞으면서 턴을 벌어도 될 것 같습니다.
소라까지 잡고 스킬작이 안 돼 있으면 계속 턴을 벌어야겠죠? 네, 오 층입니다. 오 층. 아, 여기는 이제 얘들이 그 반대 속성 봉인을 걸어요. 근데 뭐 고-, 방어력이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콤보로 잡아도 되고요. 그 다음에 거북이와 개로 마저 턴을 벌겠습니다. 이왕이면 구슬을 아껴둘 필요는 없겠네요. 그냥 턴을 벌면 되겠습니다. 아, 거북이 때릴걸. 네, 육 층에는 로라가 등장을 하면서 선제 공격으로 슬로우 변환을 걸어요. 네, 이런 식으로 방해나 폭탄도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 전에 지금 다음 층이 바로 보스층이라서 이번은 랜덤 캐릭터는 등장을 하지 않겠네요. 얘 같은 경우는 선제 공격이 있어요. 그래서 랜덤 한 명을 이 턴 봉인하고 선장, 친구는 아니고 선장만 이 턴간 효과 무효를 겁니다. 네. 어, 그래서 도플라밍고를 친구로 데려오는 이유가, 만약에 선장으로 데려오고 미호크 친구로 가게 되면 방금 전에 그 랜덤 캐릭터가 등장을 하면 체력이 반이 깎이는 거죠. 도플라밍고가 이쪽에서 봉인이 될 테, 아니, 선, 선장효과 무효가 될 테니까. 그래서 미호크 선장으로 가고 도플라밍고 친구로 가는 게, 네, 체력을 온전하게 보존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로라, 로라를 일 턴 안에 잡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 턴, 이, 이 턴 안에. 어? 아, 못 잡을 수도 있겠네. 아이, 말하면서 하면 안 돼, 확실히. 로라는 이십 퍼센트 밑으로 체력이 떨어지면 체력을 반으로 깎고 지속성을 이 턴 봉인을 해요. 그래서 위험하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체력 이십 퍼센트 밑으로 빠지지 않도록 조심해서 하시고요. 다만 공격 턴이 아닐 때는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이십 퍼센트 밑으로 빠져도 공격 턴이 아니면 괜찮습니다. 네, 다음에 보스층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나미가 혼자 나왔네요. 네 가지 패턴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나미가 혼자 나오면 이렇게 힘기속 캐릭터에 필살기를 오 턴 봉인합니다. 필살기를 오 턴 봉인하고 그 외에 다른 네, 패턴이 있는데 네, 어, 제가 조사하고 확인한 바로 네, 좀 확인하면서 좀 수정을 했어요. 조사한 게 정확하지가 않더라고요. 출처는 게임이드고요. 어, 지금 현재 일 번 패턴이 나온 거고요. 네. 이 번 패턴은 이렇게 세 명이 등장을 해요. 압살롬하고 상디하고. 그러면 압살롬이 효과음 안 보이는 소-, 효과음을 삼 턴간 지우는 상태 이상을 걸고요. 다른 선제 공격은 없습니다. 그리고 압살롬하고 둘이 나오는 경우는 효과음을 사 턴간 지우죠. 그리고 로라랑 같이 등장하는 경우가 있는데 로라가 상태 이상 육, 해제 육 턴을 걸어요. 그래서 뭐 턴 지연이 안 되고요. 그리고 힘기속 필살턴을 오 턴 봉인하는 거는 일 번 패턴하고 동일합니다. 이, 이 번, 삼 번, 네, 이 번, 삼 번 패턴에서도 이 필살 봉인이 있는지는 제가 아직 확인을 못했어요. 일단 제가 알아본 바에는 없다고 돼 있는데 여기도 없다고 해서 돼 있었거든요. 근데 해보니까 있더라고요. 여기도 있을지도 모릅니다. 네. 없는, 없, 없을 확률이 높긴 한데, 네. 네, 일단 그렇습니다. 이렇게 요, 요런 식으로 패턴이 구성이 돼 있는데, 보통은 뭐 모몬가로 공격력 강화를 하고 크로코다일로 막타를 때리는 식으로 공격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얘로 공격력 강화하죠. 얘도 박식입니다. 그래서 요 세 명의 공격력이 강화가 되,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음, 나미는 결정적으로 이제 공격력이 점점 점점 세지는 캐릭터예요. 체력이 낮아질수록 뭐 칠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쭉 낮아질수록 공격력이 세져서 어, 처음에 삼천육백 공격에서 만 공격까지 줄어듭니다. 체력이 줄어들수록. 그래서 어, 체력이 깎이기 전에 하, 빨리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 지금 슬롯이, 음, 밑에 애들이 별로 안 좋아서 이거를 쓸게요. 나중에 써도 되긴 하는데 일단 써서 더 안 좋아졌네? <laughs> 음, 이번 턴은 그냥 통상 공격으로 넘어가되 크로커다일은 놔두겠습니다. 자, 다음 턴 해볼까요? 삼천육백사십이 들어갔고요. 이번에도 안 떴네. 이번에는 공격을 하겠습니다. 모몬가가 일 점 칠오, 일 점 이오. 얘를 먼저 써서 체력을 좀 뺄게요. 이 턴간. 이 턴간 방어력 삼십 퍼센트 줄어주고 참격형 공격력 강화죠. 자, 이런 식으로 필살기 쓰면서 공격을 합니다. 삼십 퍼센트 이하니까 팔천 데미지가 들어오겠네요. 근데 경감이 됐고요. 모몬가를 써서 이번에 잡겠습니다. 크로커다일하고 네, 미스터 원 슬롯이 안 좋지만 어허, 못 잡았네. 만 데미지가 또 들어오겠네요. 네, 이번에 잡겠습니다. 안 떴네요. 어, 이 패턴이 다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공격하는 방법은 같아요. 여기서는 이제 필살봉인이 없다면 미호크 쓰고 도-, 미호크하고 도플라밍고를 써서 일단 나미부터 잡, 잡는 게 좋습니다. 나미부터 빨리 잡아주고요. 네. 그 다음에 나머지 캐릭터들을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 정도로 그 뽑기 캐릭터가 없는 참격팟으로 한번 네, 프로포즈 대작전 해봤습니다. 다음에는 박식 타입으로, 박식 파티로 한번 영상을 찍어볼 건데, 그때는 뽑기 캐릭터 다 동원해서 제가, 제가 사용하는 파티로 네, 공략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뿅!